자, 안녕하세요. 강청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아에 금이 가는 현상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치과 용어로 균열치라고도 하거든요. 우리가 치아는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치아는 일종의 딱딱한 도자기하고 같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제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작은 균열들이 생기기도 하고, 또 우리가 딱딱한 뼈라든지 이런 걸 잘못 씹게 되면 금이 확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건강한 치아는 대충 이제 그런 경우가 드물긴 하지만, 이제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는 그러한 사람들은 좀 더 그러한 균열에 잘 생기고, 또 똑같이 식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좀 이런 조건들을 가진 사람들은 좀 더 균열이 잘 생기거나 크게 확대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과연 위험한 사람들이고 또 이런 음식을 먹을 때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인레이라고 해서 우리가 충치를 때우고 나면 이제 작은 건 전만하게 때우는데 이제 큰 놈들은 이제 손바닥만하게 넓게 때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치아 주변이 성곽처럼, 옛날 중세 성곽처럼 얼마 안 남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게 되면 아무래도 씹는 힘에 약해지게 되고 또 구조적으로도 약해지기 때문에, 이제 왜냐면 부위가 넓게 때웠다는 것은 그만큼 더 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넓고 깊고 그렇게 때우고 나면 치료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떤 힘을 받았을 때 균열이 가기 쉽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꾸 이렇게 치아를 보면 쪽이 난다 그러죠. 무슨 이렇게 칼에 조금 이렇게 톱니바퀴 나가듯이 뭐가 이렇게 나가는 현상처럼 치아도 조금씩, 많이도 아니에요, 조금씩 깨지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아, 내가 치아의 균열에 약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식습관을 바꿔야 돼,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치아 뿌리가 자꾸 이렇게 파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파인다는 것은 양치질을 세게 하거나 삼성 음식을 좋아해서 파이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날카롭게 깨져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마치 나무꾼이 나무 밑둥을 갖다 옛날 도끼로 찍어가지고 파내듯이 파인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뭐냐면 치아가 평상시에도 많은 힘을 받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치아 균열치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잇몸이 나쁜 사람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잇몸이 나쁜 치아 자체는 균열이 잘 안 생겨요. 잇몸이 원래부터 나쁜 치아는. 왜냐면 힘을 받으면 지가 흔들어 주니까요. 하지만 그 잇몸이 나쁜 치아의 앞에 있는 치아는 어떨까요? 뒤에 놈이 일을 못해. 그러면 앞에 놈이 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치아의 균열이 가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내 잇몸이 나쁜 치아가 있다 그러면 잇몸이 나쁜 치아가 문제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애들이 그만큼 힘을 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힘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균열치에 대해서 어떤 취약점을 갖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이제 임플란트를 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 자연치, 즉 내 원래 치아보다는 임플란트가 약간 그 힘을 살짝 안 받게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치아가 힘을 더 많이 받게 돼요. 그리고 또 임플란트를 처음 하게 되면은 특히 잘 감각이 없어요. 씹는 감각이 무뎌지거나 느끼지를 처음에는 좀 이상하거든요. 그러면 이걸 세게 씹게 되면 오히려 임플란트는 금이 안 가죠. 임플란트 이후 타는 치아들에게 무리한 힘이 와서 이상해, 즉 너무 강한 힘이 가서 결국 금이 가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한 다음에 갑자기 금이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임플란트를 했을 때에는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뭐냐면 이제 특수한 경우인데 부정교합이라고 해서 좀 앞니 같은 게 뜨고 어금니만 위주로 닿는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치아의 균열이 많이 갑니다. 왜냐면 힘이 어금니 몰리니까요. 또 가끔 이제 일곱 번째는 번외지만 이제 막 이를 악무는 힘, 그걸 만약 역도 선수라든지 또 뭐 격투기 선수라는데 좀 강하게 악력을 써야 된다든지, 그 다음에 그 이갈이 있죠. 이갈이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앞에서 나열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 이갈이는 거의 맨 처음이 아니고 거의 10위권 정도로 내려갈 정도로, 그러니까 이갈이가 어떤 이 균열치를 하나의 요소는 될 수 있지만 이갈이가 있으면 균열치가 생겨요 라는 건 틀린 거죠. 그러니까 내가 다른 여러 가지 나쁜 조건이 있는데 이를 갈어. 그러면 그 균열치가 생길 확률이 높은 거지, 균열치 단독으로만 이 치아의 균열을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제 논문상으로는 좀 후순이에요. 그래서 뭐 가끔 나이트 가드를 쓰기도 하는데 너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저는 사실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 써. 며칠 하다가 말아서. 그래서 우리가 이갈이는 생각보다는 좀 앞에서 말한 지금 제가 말한 지금 이런 문제들보다는 후순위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까지 치아의 균열이 생기는 여러 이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어떤 경우에 더 많은 그런 균열들이 생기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난데? 난데? 이런 분들이 있다면 좀 음식 조절, 너무 단단한 음식 같은 건 조금 멀리 하시고, 질기거나 이런 건 너무 바닥바닥바닥 이렇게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뼈다구 있는 음식 같은 거는 조금 조심해서 하고, 바지락 칼국수처럼 뭔가 그 조개 껍질 같은 거에 조심하세요. 저도 한 3개가 그렇게 쪽이 나가지고 지금 저도 되게 조심해서 먹는데도 그 밥 말아 먹으면 안 돼요.
밥 말아 먹으면 그 국물에 있던 거에 씹어가지고 제가 많이 손해를 봤기 때문에 뭐 면만 건져 드시고 바지락 칼국수는 절대 밥 말아 먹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균열치가 잘생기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에 대해서 한 몇 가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하여튼 이는 살살 쓰고 봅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뭐죠? 기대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도 아꼈어야 돼. 허리는 아끼면서 왜 치아는 아끼지 않죠? 자, 치아도 단단한 음식, 질긴 음식은 조금 조심해서 씹자. 조금 줄이자. 자, 오늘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